일반 수목에 4, 5배에 달하는 CO2를 흡수할 수 있는 나무. 수많은 생명들에게 보금자리가 되어주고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나무. 맹그로브입니다. 나날이 뜨거워지는 지구 위에서 지구를 위한 맹그로브 숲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방글라데시 사키라주에 위치한 사이클론 쉼터 간만에 복작복작 활기가 넘치는 모습이네요 이곳에서는 본격적인 맹그로브 식목에 앞서 맹그로브 교육이 진행 중인데요 막스투 라만 씨는 이번 사업의 총책임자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맹그로브를 연구하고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이젠 실전이다 손에 맹그로브 묘목을 하나씩 들고 가는 발걸음이 가벼워 보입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100명이 넘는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였다고 해요. 대단하죠? 나무 심기를 통해 지역 공동체 이바지하려고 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네요. 오늘 we are conducting the mangrove plantation ceremony and thanks to Korea Green Foundation, thanks to Community Chest of Korea, thanks to Roundland and from this initiative. Today, we are planting 500 mangroves and we hope we will plant 2,000 mangroves from this support. For this initiative, local knowledge and local unity is our strength. So, we are making our plantation plan, plantation, regeneration, nursing, monitoring activities together with local people since 2013. Basically, we are motivating and building the capacity of the local people. 환경재단은 2016년부터 이 지역에서 맹그로브숲 조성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렇게 심어진 맹그로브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망그로브 숲을 2016년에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응원을 마음속에 가득 담아 환경재단은 앞으로도 전 지구 생명체들의 숨을 위한 숲을 가꿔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